네, 제가 오늘 제가 창작한 레고를 한번 소개해 보겠는데요. 네, 이렇게 로보캅 같이 돼 있는데 여기 로보캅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<clears throat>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닌자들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건 코레 그 코레 그 입을 막는 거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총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총이 달려 있고요. 네, 그리고 얘는 그냥 평범하게 그냥 위생병? 그냥 그 전쟁에서 군사들이 다쳤을 때 그냥 치료해주는 그 위생병 같은 사람인데 여기 가방이 있죠? 네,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멋질 것 같습니다. 니나의 얼굴을 막아버렸죠. 네, 이렇게 하니까 멋집니다. 네, 이상으로 네, 창, 레고 창작품 소개이었습니다.